새해 첫 주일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인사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잘 될 겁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될 겁니다. 그렇게 믿으십시오. 인생이라는 바다에서 폭풍은 불가피한 것처럼 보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느 누구도 인생의 폭풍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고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도 폭풍은 닥쳐올 수 있습니다. 그 인생의 폭풍은 질병으로 올 수도 있고요, 파산으로 올 수도 있고, 실직으로 올 수도 있고, 사고로 올 수도 있고, 부모님의 별세와 같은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인생의 폭풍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벌써 한 해를 보내고 한 해를 맞이하는 요 짧은 며칠 동안에 벌써 부모님이 두 분이 돌아가셨어요. 1월 1일부터 교회는 천안으로 매일 매일 사흘 동안 장례를 치르기 위하여 천안을 세 번을 왔다 갔다 했고요. 오늘도 한 가정의 부친이 돌아가셔서 또 청주를 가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데도 인생의 폭풍은 닥쳐올 수 있습니다. 그 인생의 폭풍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삼손이나 요나처럼 불순종이 인생의 폭풍을 자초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연단하기 위하여 오는 폭풍도 있습니다. 욥과 요셉이 이런 폭풍을 경험을 했지요. 바울같이 외부적인 환경 때문에 폭풍을 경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폭풍이 사단의 시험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폭풍은 모든 사람에게 엄습합니다. 그러기에 폭풍이 나쁘다고만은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 폭풍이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기도 하기 때문에 폭풍은 나쁘다라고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건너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하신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같은 배를 타고 가는 모습, 이것은 우리 신앙인의 인생살이를 비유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들을 때마다 누구도 듣지 못한 달고 오묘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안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이적들, 기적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분과 함께하는 삶이 정말로 즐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 바다에서 배를 타고 항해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즐겁고 유쾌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님과 함께하는 항해가 순풍에 돛단 것처럼만 항해가 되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항해가 생각하였던 것처럼 즐겁고 유쾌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갈릴리 바다에 광풍이 불었습니다. 예수님이 타신 배인데도 광풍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 인생의 항로도 언제든 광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신앙이 아닙니다. 난 예수님과 함께 하니까 아무 어려움도 없었으면 좋겠다. 그건 바른 신앙은 아니에요. 예수님과 함께해도 언제든지 광풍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생의 거친 파도가 우리를 절망과 공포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광풍이 불 때 이 광풍 안에 있던 제자들이 두려워 떱니다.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갈 때 그때 광풍이 일었는데 이 배 안에는 탁월한 사람 적어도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탁월한 사람, 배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광풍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탁월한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였을 것 같습니까? 누구예요? 이 갈릴리 바다를 잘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적어도 네 사람. 누구요? 어부 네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지요? 베드로, 그의 형제 안드레, 그리고 누가 있어요? 야고보, 그리고 그의 형제 요한. 이 네 사람은 갈릴리 바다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입니다. 뱃사람들이에요. 모든 지식과 경험을 다 동원해서 배가 가라앉지 않도록 몸부림을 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광풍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악의 세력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만난 광풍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악한 영의 역사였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광풍을 만났을 때 당혹스럽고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이 죽음의 공포에 휩싸여 있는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배에 오르자마자 주무셨습니다. 태연하게 주무셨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우리 선생님 어디 계신 거야? 우리는 이 바다 때문에 죽을 지경인데 우리 주님은, 우리 선생님은 도대체 뭐 하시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무시는 선생님을 보면서 원망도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흔들어 깨웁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아마 예수님을 향한 원망의 말이 담겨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동일한 상황에 풍랑 앞에 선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이 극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황이 동일합니다. 풍랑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모습과 제자들의 모습은 극적인 대조를 이룹니다. 여러분 보시죠. 제자들은 풍랑을 만나게 되자 공포와 걱정에 빠져 있습니다. 분주했습니다. 자신을 구원하기에 무능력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의 직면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반면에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은 차분합니다. 담대하십니다. 평안하십니다. 그리고 능력의 말씀을 지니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요약하자면 평안과 불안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런 태도는 성도들 사이에서도 나타납니다. 무슨 차이일까요? 그것은 믿음과 불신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삶이라는 항해를 하면서 많은 풍랑을 만납니다. 그런데 기억하셔야 합니다. 불신은 두려움을 몰고 옵니다. 또 두려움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 두려움은 믿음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광풍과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게 되기 때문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심을 믿는 것입니다.
풍랑에 휩쓸려가는 신뢰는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풍랑의 위험에서 눈을 돌려 함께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잠에서 깨신 예수님이 거친 풍랑과 물결을 꾸짖으십니다. 풍랑을 악의 세계로 보시고 사람처럼 의인화시켜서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풍랑이 잠잠케 됩니다. 자연을 순종케 하셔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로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이 꾸짖자 바람과 물결이 잔잔해졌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세상을 뒤흔들 것 같은 풍랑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호수는 순한 양처럼 조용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어안이 벙벙하는 해야 하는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 속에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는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신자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로마서 1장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요, 신구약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삶의 근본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평안의 가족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보이는 것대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믿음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이 있을 때 온갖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풍랑이 아닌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감정이 믿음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이 감정을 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두려움보다 더 크고 확신이 의심보다 더 클 때 우리 마음속에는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읽었던 8장 22절부터 25절에 22절 첫 절을 한번 잘 보시죠. 첫 절을 잘 보시면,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그랬습니다. 여러분, 혹시 펜이 갖고 계시면 거기다가 호수 저편으로 가자라는 데다가 줄을 한번 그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를 건너 바다 저편으로 가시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 저편으로 가시려고 합니다. 그게 예수님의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계획은 무너질까요? 예수님의 계획은 이루어질까요? 예수님의 계획은 이루어지지요. 가다가 풍랑이 일어도 바다가 뛰놀아도 예수님의 계획이 건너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타고 계신 이 배는 반드시 바다 저편으로 갑니까? 안 갑니까? 갑니다. 가요. 예수님의 계획은 좌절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셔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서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우리가 사명을 다하기까지는 죽지 않습니다. 사명이 우리 안에 남아있는 그한 우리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건너가자 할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계획이 반드시 우리를 저 바다 건너로 건너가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도 못했고 그걸 신뢰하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두려워 벌벌 떨면서 온갖 노력을 다 하다가 해도 해도 안 되니까 함께 하신 예수님을 깨웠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잠들어 계시면 우리 삶에 폭풍이 일어나고 파도가 칩니다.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이 일어나 계시면 바람도 파도도 가라앉고 잔잔해집니다. 인생의 환난과 광풍이 닥쳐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깨어 있다면 그 파도도 광풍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뭐였냐면 풍랑이 일 때 믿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찾는 것이고 그분을 깨우는 것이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온갖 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보고 실패를 맛본 후에야 예수님을 흔들어 깨웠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동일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들도 인생의 광풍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인생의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치고 파도가 넘실댈 때마다 예수님은 늘 우리 곁에 계신데 그분이 우리 곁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생각하고 내 경험, 내 상식, 사람을 의지하여 이 모양 저 모양 방법으로 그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해보려고 몸부림을 치다가 마지막으로 찾는 것이 누굽니까? 예수님인 경우가 허다하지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예수님은 최후에 찾을 분이 아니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바람과 풍랑을 만날 때 제일 먼저 찾아야 할 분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기도는요, 최후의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최초의 수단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시죠. 기도는 최후의 수단이 아니다. 기도는 최초의 수단이다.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방법, 저 방법, 내 방법 다 써보다가 그 다음에 안 되니까 하나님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원치 않습니다. 인생의 파도가 칠 때마다, 바람이 불 때마다, 풍랑일 때마다 주여! 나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주님을 제일 먼저 찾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맨 나중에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꼴찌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아들 며느리가 대하는데 전혀 생각지 않았는데 지금 갑자기 생각났어요. 요즘 사람들은 어디 여행 가려고 하면 시부모님은 생각도 안 합니다. 근데 누구는 생각하고 갑니까? 일주일 열흘 동안 여행 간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어떡하나? 걱정도 안 해요. 근데 누구는 걱정하고 가요? 강아지, 강아지. 부모가 강아지보다도 못해. 그리고 아니 맞습니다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설교고 강연장이 아니니까. 아니 부모보다 강아지를 더 벌벌 떨어. 강아지가 1번이요. 그 다음 부모고 그 다음 누구요? 제가 하려고 하는 의도가 그 다음 누구예요? 그 다음 예수님이야. 꼴찌야. 강아지보다 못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의 삶 속에 예수님이 개입하실까요? 예수님이 역사하실까요? 강아지보다도 예수님을 더 무시하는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그런 게 아니에요. 신자라고 하는 우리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행 가면서 예수님 어떻게 하시지? 이 생각하고 가나요? 부모님 어떻게 하시지? 이 생각하고 가요? 근데 여행 가면서 예수님도 생각하지 않고 부모도 생각하지 않는데 누구는 생각하고 가요? 우리 가면 이 강아지는 어떡하지? 여러분, 예수님이 부모보다도 못하고 강아지보다도 못한 분이에요? 그런 분의 신앙과 삶 속에 예수님이 개입하실까요? 예수님이 역사하실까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평안의 가족 여러분, 2016년을 시작하는 이 첫 해, 첫 주일 예배에 저와 여러분은 올 한 해 동안에, 아니요, 내 인생이 끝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제일 먼저 찾을 분은 누구다? 예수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라도, 어떤 상황이 다가올지라도 내가 제일 먼저 찾을 분은 누구다? 예수다. 기도는 절대로 최후 수단이 아니다. 기도는 가장 우선적인 수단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바다를 잔잔케 하신 다음에, 풍랑을 잔잔케 하신 다음에 네 믿음이 어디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먼저 찾는다는 게 저와 여러분이 내 안에 믿음이 있다라는 걸 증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믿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보여줘야 할 우리 삶의 증거인 것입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믿음이 있는 것 같고 풍랑이 오면 그 믿음이 온데간데 없는 것이라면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닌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믿음이 우리 삶의 제1 신앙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내가 제일 먼저 찾아야 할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제자들은요, 풍랑이 일어났을 때보다 풍랑이 잔잔해지고 난 다음에 더 두려워하고 더 놀랍니다. 여러분 25절 한번 보시죠.
25절 잘 보십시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고 예수님 밑에서 꿀송이 같은 말씀을 받아 먹었고 예수님과 함께하며 이 앞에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자, 바다가 잔잔해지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더 두려워 놀라고 떱니다. 그리고 도대체 이분은 누군가? 어떤 분이기에 바람도 물도 명하여 순종하게 만드는가? 라고 두려워 떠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제자들이 주님을 따라간다고 따라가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신데, 사람도 귀신도 자연도 다 다스릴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예수님을 미처 깊이 깨닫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나와 예배하는 평안의 가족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바람과 파도와 자연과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믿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또한 저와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새로운 부활의 생명을 주신 구원의 주이십니다. 이분을 제대로 저와 여러분이 이해하고 믿고 따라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올 한 해 동안에도 풍랑이 여러분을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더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믿음의 자리에 불신이 찾아오지 못하도록 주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풍랑을 만나도 주 안에서 평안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소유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때는 꿀송이처럼 말씀이 더 달게 느껴졌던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살아오는 동안에 수많은 예수님이 도와주셨던 기적도 기도응답도 경험한 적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풍랑일 때마다 그 믿음이 온데간데 없어질 때가 너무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믿음으로 시작한 이 신앙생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평안의 모든 가족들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